안녕하세요, 또또입니다. 제가 음 제가 얼굴 공개 여기 한 개만 했어요. 여기랑 여기, 아, 두 개 있네요. 네, 조회수, 조회수 진짜 없거든요. 이렇게.
또또입니다. 제가 오늘, 제가 오늘은 틴트 바르기를 할 건데요.
이거 삭제하고 다른 거 올릴게요. 다른 거 올릴게요. 여기랑 여기 지울게요. 이거 초반 때 틴트 바르기 영상 했거든요. 초반 때. 이거 영상 올리기 전에 초반 때 이거 했거든요. 제가 오늘은요, 아까 전에 오랭님 그거 홍보했고요. 아까 지금은 이거 할 거예요. 바나나 우유님 홍보할 건데요. 목소리 진짜 좋으세요. 보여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바나나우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음 영상 예고 드리려고 왔는데요. 다음 영상에는 아마 어, 이렇게 잼 만들기나 아마 딸기잼이나 사과잼 또는 복숭아잼이나 레몬잼일 것 같고요. 잼 만들기는 아니면 콜드 포르세인 점토 만들기일 것 같은데 아마 콜드 포르세인 점토 만들기일 거예요. 콜드 포르세인 점토가 뭐냐면요. 뭐 아실 테지만 수제 폴리머 클레이나 수제 반투명 점토라고 불리는 점이죠.
네, 바나나 우유님 홍보였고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